네, 반갑습니다. 자, 수업 시작 전에 출석 확인부터 할게요. 안서님, 윤영구원님, 개발이.
네.
자, 그럼 오늘 강의에 앞서서 저 원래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좀 좋아해서 여러 가지 악기도 좀 하고 싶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밴드부를 들어갔어요. 클라리넷이라고 악기를 여러분 좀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클라리넷을 딱 잡고서 한 달 배우다가 담임 선생님이 끌고 나와서 밴드부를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됐어요. 그 후로 수십 년이 흐른 후에 내가 버킷리스트 넘버원에 클라리넷 배우기를 딱 집어넣었죠. 클라리넷 레슨도 하고 집에서 틈틈이 연습도 하고 집사람이 시끄럽다고 쫓아내서 한강다리 밑에서 부르기도 하고, 그래서 몇 곡을 항상 이렇게 연습을 해서 곡을 가지고 다닌답니다.
적 있으신 거예요?
여러 번 있었죠. 생일 때 또는 장모님 생신 때.
분위기가 좋았나요?
썩 좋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뭐 프로처럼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서른 즈음이라고 하는 <laughs> 대부도 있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laughs> 오늘 저희가 같이 공부할 내용은 허가연계 특허로 R&D 사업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함께 공부하려고 하는데, 기본적인 특허로 R&D 사업, 요거에서 파생이 된 사업의 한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특징적인 부분은 뭐냐면은 이름하고도 관련이 있는 건데, 의약품, 기능성 화장품, 의료기기 세 가지 관련 사업을 하는 기업이, 의약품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제품 개발을 하기 위해서 의약품은 인허가 과정이라고 하는 걸 거치게 돼요. 임상시험이라는 거 들어보신 적 있나요? 전임상은 동물을 대상으로 이 약이 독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죠. 그 다음에 임상실험은 사람한테 또 안전해야 되잖아요. 그 안전한지 여부를 보는 게 임상 1상, 그 다음에 2상시험이라는 게 또 있죠. 환자 수를 좀 늘려서 효과가 있는지. 예를 들어서 요즘 비만에 관심이 많잖아요. 위고비라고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네, 들어봤어요.
제가 아는 지인분들 중에도 위고비를 주사를 맞아서 4개월 정도 맞았는데 체중이 10kg 감량이 됩니다. 돈이 있으면. 지금 나와 있는 위고비를 포함한 그 약물 이름이 GLP-1이라고 하는 약물이 있어요. GLP-1이 뭐냐면 glucagon like peptide. 그래서 그 앞자를 써서 GLP-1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는데, 단백질이 분해가 되면 펩타이드가 되고, 그게 더 분해가 되면 아미노산. 그 중간 단계 펩타이드를 갖다가 사람이 인위적으로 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 위고비라고 하는 약물을 개발한 큰 제약회사들이 출시를 해서 10조 이상 뭐 이렇게 수익을 거두는 거로 알고 있는데, 요거의 한계가 뭐냐면 매일 맞아야 돼요. 근데 주사 맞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거를 일주일에 한 번 또는 2주일에 한 번, 더 나아가서는 아, 주사 맞는 거 싫어, 나 그냥 먹고 싶어, 먹는 약까지 지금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특별히 비만 치료제 얘기를 꺼낸 거는 오늘 주제하고 관련이 약간 있어요. 피사라고 하는 회사가 하나 있는데 그 회사는 펩타이드 전문 회사이고, 그리고 드럭 딜리버리, 한글로 표현하면 약물 전달, 주사제도 약물을 전달해주는 하나의 차량이에요. 그 차 안에 약물을 탑재를 해서 주사라고 하는 형태의 차가 된 거죠. 아니면은 먹는 형태의 차에 약을 실으면은 우리 보통 먹는 알약들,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약물을 전달하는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인데, 피사의 경우는 이제 주로 매일 주사할 거를 일주일에 한 번 또는 한 달에 한 번 이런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이에요. 펩타이드를 또 합성할 줄 아는 또 다른 기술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위고비와 같은 약물, 매일 맞는 약효하고 일주일에 한 번 맞는 약효, 체중 감소 효과가 굉장히 동일하게, 부작용도 거의 뭐 유사할 정도, 그런 식으로 해서 약효가 좋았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작은 기업들은 전담 부서가 없으니까 자기네 자체적으로 그런 걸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으니까 우리 IPR&D의 허가 연계라고 하는 특별한 모델로 한번 태우면은 허가에 관련돼서 처음에 연구 단계에서 필요한 부분, 향후에 전임상, 그다음에 임상할 때 비용이 대략 어떻게 들고 어떠한 결과를 낳아야 되고 하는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조사를 하면서 그 회사에서 개발한 특징적인 약물이나 drug delivery system이나 아니면 또 다른 어떤 부분의 특징이 있으면 그거를 특허로 우리가 보호를 받으면 향후에 이 부분들을 잘 연결을 하면은 좋은 특허를 촘촘히 잘 만들어서 해외 큰 제약회사한테 기술 이전을 할 때 훨씬 더 고가의 기술 이전료를 받고서 수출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허가에 대한 과업이 있고 특허로 R&D에 대한 과업이 있는데 두 개를 어떻게 잘 조합해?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 그 대목에서 좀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려면은 어떻게 연결을 시키냐면은 약물을 처음에 뭐 만드는 기술들, 그거를 초기에 자료화를 해야 되거든요. Chemistry, manufacturing, control. 또 앞자를 따서 CMC 섹션이라고, 이 약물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떤 성상이고 어떻게 품질 관리를 할 건지, 제조 과정은 어떤지, 이런 것들이 다 특허잖아요. 허가를 받을 때 내 약물하고 유사한 것들이 만약에 후발주자인 B사가 만들고 있어. 근데 나는 앞서 나가고 있어. 그러면은 허가를 받을 때 허가와 관련된 기술적인 포인트를 특허로 먼저 우리가 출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후발주자들이 들어오지 못한 특허로 보호를 받고, 물론 반드시 허가 연계가 아니고 특허 자체로만도 그거는 보호를 받을 수 있지만 한 단계 더 depth를 좀 더 깊이 들어가서 그거를 아예 특허로 만들자, 그러한 부분으로 보호를 하면은 오랫동안 존속기간을 가지고 있으면 후발주자들이 못 들어오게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허가하고 특허를 연계하는 사업으로 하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주자인 경우에도 이 허가 연계 전략이 어떤 부분
있습니다. 창이 있으면 방패가 있듯이 반대로 방패가 있으면 창으로 찔러야 되는데, 약물이 일단 동일한 약물이냐 아니면은 내가 갖고 있는 DDS 기술이 후발주자예요. 후발주자는 이제 피해가야 되잖아요. 선도 기업이 가지고 있는 특허 권리 범위를 어떻게 하든지 구멍을 찾아서 청구항의 해석에 대한 이제 구멍이 되겠죠. 법리적 검토를 해야 되니까 그 부분하고 내 기술과 매칭이 될 수 있는지를 이제 또 찾아보는 거죠. 그 후발주자가 어떻게 보면 그만큼 분석해야 될 것들은 되게 많아요. 그와 유사한 사례를 하나 든다면 아일리아라고 하는 약물이 있어요. 이 약물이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는 그 한 가지 약물에 대해서 거의 특허 건수가 한 600건에서 1000건 사이 정도 돼요. 이게 이제 선도주자예요. 그 후발주자들이 물질 특허가 일단 있으니까, 물질 특허는 어쨌든 특허 만료가 돼야 물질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후발주자들은 틈을 보고서 이제 전략을 세워서 들어가는데, 아일리아 같은 경우는 특허가 되게 촘촘하게 있기 때문에 권리가 남아있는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면서 내 기술적 특징부를 첨가해가지고 허가를 받으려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너무 어렵죠? 허가 연계에 대해서 오늘 대략 한번 살펴봤는데, 더 궁금하거나
관련한
제가 아는 이쪽 분야는 의약품 쪽이니까 ADC, A, antibody, D, drug, C, conjugate. 앞에 첫 자만 따서 ADC라고 하는데, 요즘 가장 각광받고 있는 바이오 쪽의 약물의 이제 통칭이에요. 항암제를 주로 대부분 이걸로 개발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간암이야. 간에만 가서 폭파시키는 거죠. 이런 약물이 요즘 제일 이제 뜨고 있는 약물인데, 그거 개발하고 있는 회사가 국내에서 이제 몇 개 회사가 있죠. 알테오젠이라고 하는 회사하고 리가켐바이오 두 개 회사인데,
태우제는 예전에 특허 R&D 지원도 많이 받았었죠.
그렇습니다. 우리 특허로 R&D 사업에 지원을 해서 ADC 관련해서 또는 hyaluronidase 관련된 중요한 특허들 분석을 해서 할로자임이라고 하는 회사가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인데, 그 특허를 피해서 그걸 기반으로 또 많은 특허를 만들어내서 굉장히 회사가 좀 잘 나가고 있는 편입니다.
이렇게 지원했던 과제 기업이 굉장히 잘 나가면 뭔가 뿌듯한 마음.
그건 뭐 말로 할 수 없죠. 지금까지 과제를 꽤 많이 해왔는데, 사실 그 중에 이렇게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성공하는 과제는 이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우리가 특허 창출은 많이 하고 허가 연계를 통해서 도움이 되고 하는 부분은 뭐 많고, 하지만 그게 상업적으로 시장에 나와서 매출을 올리고 기술 수출이 돼서 회사의 큰 매출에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경우는 사실 그렇게 흔하진 않습니다. 뭐 직접적으로 우리가 도움이 됐던 부분도 있겠지만, 과제 이후에라도 이 기업이 과제를 하면서 배웠던 R&D를 대하는 태도나 특허를 대하는 태도가 좀 더 향상이 돼가지고 좋은 결과물을 얻었다는 데서 저희들도 나름대로 자부심을 느끼고요.
과제하면서 가장 뭐 멀리 간 지역이?
네, 황칠나무 과제를 한 적이 있어요. 동아시아 쪽에 자생하는 나무인데 여러 가지 좋은 용도가 많다고 해요. 진주의 농장을 경영하시는 농장주인데 이 황칠나무 이파리, 열매 이런 걸 가지고 화장품도 만들고, 지방이 많은 삼계탕 할 때 액기스를 넣으면 몸에 안 좋은 것들을 좀 더 배출을 빨리 해준다든가 그러한 식품류 쪽도 개발도 하고 했는데, 그 과제를 하러 진주에 갔었어요. 거기 가서 기억나는 거는, 전 냉면을 꽤 좋아해요. 진주식 냉면이 굉장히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냉면 그릇을 한번 그려보죠. 진주식 냉면은 물 냉면하고 비빔 냉면의 약간 중간 스타일. 이게 냉면 그릇이라고 치면 이 냉면의 원재료가 모밀인지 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리고 양이 상당히 많았어요. 이렇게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냉면이라고 칠게요. 양이 되게 많았고요. 육수가 한 이 정도 들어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계란 지단도 이렇게 있고 양념이 되어 있어요. 양념이 군데군데. 진주식 냉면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육전 아시죠? 육전. 육전을 여기에 길게 잘라줘요. 그러니까 진짜 사이즈가 아마 이 정도 될 거예요. 따로 주문도 해서 먹을 수 있는데, 근데 비리지가 않아요. 우리 그냥 흔히 평양냉면 먹으면은 편육 정도 들어가는데 이거는 이제 육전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데 물이 약간 자작자작하게 있어서 비빔냉면과 물냉면의 중간 스타일. 근데 맛은 약간 함흥냉면 쪽, 그쪽으로 가까운 건데, 요걸 먹었던 데가 상호명 황포냉면? 거기에 한번 가시면 기억이 나네요. 오늘 허가연계 IPR&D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은 좀 어려운 분야예요. 어려운 분야이지만 그래도 잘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수업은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넌 개야? 클라리넷은 관악기, 목관악기라고 해요. 나무로. 부는 부위가 나무냐 금속이냐에 따라서 목관악기, 금관악기 이렇게 나누는데, 여기 마우스피스에 대나무를 이렇게 깎아가지고 리드라고 해요. 근데 색소폰도 목관악기예요. 색소폰 통째는 금속인데 그것도 목관악기로. 이게 삑사리도 나오고 이게 초짜라 그럽니다. 아무튼 <laughs>